안녕하세요. 열린학원 봉일천고 수학전문위원 오승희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개학이 굉장히 많이 연기가 됐죠. 그래서 봉일천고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지금 홈페이지에 이런 화면들을 띄워서 여러분들의 공부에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. 열린학원에서는요, 여러분들이 이런 가정 내 학습을 완료해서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의 문제풀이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준비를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좋을지 선생님이 안내를 해주도록 할게요. 아직 시험을 한 번도 보지 않은 고1 학생들은 더 걱정이 심할 텐데요. 선생님이 고1 중간고사는 어떻게 출제가 될지 잠깐 안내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고1 같은 경우에는요, 지금 다항식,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요 파트까지가 거의 중간고사 범위가 될 것 같습니다. 뭐 한두 단원 정도는 빠질 수 있는데 크게 뭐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. 봉일천고 같은 경우에는 천재류 교과서를 써요. 그래서 교과서를 많이 풀고 가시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. 봉일천고 같은 경우가 조금 시험 난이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죠. 네, 무슨 소리냐면 좀 수업 교재 위에 부교재를 조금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. 부교재에는 지금 모의고사 대비 형태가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교과서만 완벽하게 풀고 간다 하더라도 어떻게 아주 상위권의 점수는 얻을 수 없는 이런 시스템이에요. 그래서 교과서는 기본 문항보다 변형 문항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걸 변형이 어떻게 될지 선생님이 좀 그걸 설명을 해주고요. 그리고 학교 프린트, 보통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쉽게 구할 수 없는 교사용 자료가 많습니다. 그거를 선생님이 먼저 풀게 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난이도에 조금 익숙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이제 교과서와 프린트에 없는 내용이 어떻게 변형해서 나올지 이것은 열린학원 시험 대비 교재에서 한번 공부를 해볼 수 있겠죠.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범위가 굉장히 많죠. 수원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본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. 수원은 보통 맨 첫 단원 지수와 로그와 지금 삼각함수의 활용 정도까지 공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학년 같은 경우에는 확통, 중복조합까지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확통 같은 경우는 과학 중점이랑 이과랑 문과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는 조금 조정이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확통을 2학년 때 시험을 본다면 중복조합까지 시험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2학년도 교과서와 프린트 위주가 되는데 2학년 같은 경우에는 1학년보다 더 프린트의 비중이 높은 것 같아요. 교과서에서 따로 나오는 프린트, 교사용 프린트를 여러분들이 한 3, 4번 이상씩 풀어보고 거기서 나오는 최고 난이도 문제를 좀 활용까지 할 수 있어야지 가장 어려운 문제를 맞출 수 있어서 100점, 90점 이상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솔직히 혼자 풀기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모의고사 유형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게 선생님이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.
3학년은 과목이 많죠. 3학년은 이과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, 거기에다 확통, 그리고 2학기 땐 기하, 그리고 문과 같은 경우에도 확통, 그리고 플러스로 또 이것저것 경제수학 같은 공부를 선택 과목으로 하게 되는데, 일단 1학기를 우선으로 보자면 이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미분법까지 미적분 시험이 나오게 될 테고, 확통 같은 경우는 조건부 확률 전까지 해서 시험을 볼 것 같습니다. 시험이 어렵다 어렵다 하는 봉일천고지만 3학년이 되면 난이도가 훨씬 더 올라갑니다. 왜냐하면 수특이 시험 범위에 들어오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 수특은 한 번씩 다 풀어보셨나요? 수능 특강 문제를 한번 보신 친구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변형까지 들어가게 되니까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죠. 여러분들이 그냥 1학년, 2학년 때 받은 성적 가지고 내가 3학년 때 성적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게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여러분들은 방학 시작해서 시험 대비까지 해서 수능 특강, 그리고 교과서는 당연하고요. 학교에서 주는 프린트를 3, 4번 이상 반복해서 그리고 응용까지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야지 중간고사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열린학원에서는요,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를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지 이렇게 많은 고민들을 해봤는데요. 역시 수학은 문제풀이죠. 문제를 제일 많이 풀고 그리고 피드백하고 같은 유형에 대해서 틀린 문항에 대해서 계속 반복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게끔 학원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4단계로 이루어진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취약점이 어디인 줄 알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걸 극복할 수 있을지 선생님들이랑 같이 고민을 해보게 될 것입니다. 여기까지 봉일천고 수학전문위원 오승희였습니다.